안녕하십니까. 탱탱구리 채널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전 세계가 모두 어려운 시기입니다. 정부의 방역 조치를 준수하시고 항상 마스크 착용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희 탱탱구리 채널은 보다 다양한 분야에 접근하고자 노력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세법개정안에 대하여 전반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법개정안 살펴보는 국회, 세금 좀 덜 걷어볼까? 인생에서 절대 못 피하는 게 두 가지 있다고 하죠. 하나는 죽음, 다른 하나는 세금. 이 세금을 걷는 기준은 꼭 법률로 정해야 하는데요. 지금 국회의원들이 모여 내년 세법을 어떻게 바꿀지 살펴보고 있어요.
혹시 세금 오르는 거야?
정부는 내년 세금을 덜 걷는 쪽으로 법을 바꾸려고 해요. 코로나19가 길어지면서 경기가 나빠지자 국민의 세금 부담을 줄여주려는 거라고. 정부와 국회는 매년 달라지는 상황에 맞춰 법을 고치는데요. 매년 7월쯤 정부가 세법 개정안을 국회에 넘기면 국회에서 심사해 확정하고 보통 그 다음 해부터 적용해요.
어떻게 세금 덜 걷는다는 거야?
서민, 중산층이 내야 할 세금 줄이고 기업이 투자를 늘리면 세금을 더 많이 깎아주려고 해요. 239건의 개정안이 나왔는데 그중 중요한 몇 개만 살펴보자면 주택 양도소득세 기준 고치자. 양도소득세는 재산을 팔아서 생기는 수익에 매겨요. 이번에 고치자는 얘기가 나온 건 부동산 양도세. 1가구 1주택일 때 양도세를 안 내도 되는 주택가격 기준을 9억 원, 12억 원으로 올리자는 거예요. 9억 원은 2008년에 정해진 기준인데 그동안 물가가 많이 올라서 이를 양도세 기준에도 반영하려는 거예요.
가상자산 세금 미루자. 국회는 작년 12월 비트코인 같은 가상자산으로 번 돈의 세금을 매길 수 있게 했는데요. 수익이 250만원 넘으면 넘은 부분의 20%, 내년 1월부터 법을 적용하려고 했는데요. 이걸 1년 미루자는 거예요. 가상자산이 법적으로 금융상품인지 아닌지도 모호한데 세금부터 매길 순 없다는 것.
투자하는 기업 세금 깎아주자. 반도체, 배터리, 백신 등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기술에 연구, 투자하는 기업에는 세금을 더 많이 깎아주려고 해요. 우리나라가 밀고 있는 기술을 더 키우려는 거라고.
사람들 반응은 어때?
복간 비었는데 세금 줄인다. 코로나19 재난지원금 등 나라 돈 많이 썼는데 세금을 더해 걷는 건 적절하지 않다는 얘기가 나와요. 또 내년에 돈 쓸 일 많으니까 오히려 세금을 더 걷어야 한다는 의견도 있어요.
대기업만 혜택 본다. 줄어드는 세금 중 약 58%는 대기업 몫인데요. 특혜 아니냐는 지적도 있어요.
대세 따르려면 어쩔 수 없어. 일부 전문가는 반도체 기업 키우려 세금 깎아주는 글로벌 흐름을 따라가다 보니 어쩔 수 없이 반도체 만드는 대기업의 혜택이 치우친 것 같다고 평가했어요.
가상자산은 왜 미뤄? 그동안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은 가상자산에 세금을 매겨야 한다고 해왔는데요. 내년에 대선에서 2030표 얻으려고 갑자기 미루는 거 아니냐는 의심이 나와요. 이상 세법 개정안에 대한 내용을 모두 마치겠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탱탱구리 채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